소다야, 갈까?
Let her know, I gotta let her know that she my white horse, she my medical. She like my baby mama, know how to take care of me. Give my baby problems, you gon' regret everything. So I let her know.
오늘 룩입니다. 오늘 daily look은 베이지 브라운 컬러의 베스트랑 좀 스키니 타입의 스트레이트 진 함께 매치했어요. 종아리 모양이 별로 안 예뻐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긴 힐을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얼마 전에 제가 zara에서 구매를 했던 베스트인데요. 엄청 특이한 게 양옆이 트여 있어요. 좀 독특하게 입을 수 있는? 그래서 옆면이 더 예쁘게 표현이 잘 되는 그런 니트 베스트입니다. 록체 백을 들어줬어요. 오늘 왜 이렇게 다리가 부었지? 다리가 엄청 많이 부었네요. 오늘의 아우터는 나인 패딩입니다. 이거 숏패딩인데 되게 깔끔하고 이렇게 라인이 예뻐요. 오늘은 가방을 안으로 매서 오픈을 해가지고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소다야, 갈까? 이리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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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출발.
오늘 daily look입니다. 오늘은 zara 흰 반팔 티셔츠랑 필라테스 레깅스예요. 필라테스를 안 가고 있어가지고 그냥 평상복으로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피부관리 받으러 가니까 오늘은 선크림만 발라서 모자를 썼습니다. 이거 바이브레이트 ball cap이에요. 그래서 오늘 룩은 약간 그림자 룩입니다.
이렇게 입고 다니기 되게 좋더라고요. 아무튼 다리가 편하고 배랑 허리가 편한 옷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코트 입기 전에 추우니까 얘는 막스마라 빈티지 가디건입니다. 빈프라임 같은 데 가면 캐시미어 가디건을 정말 저렴하게 득템을 할 수가 있어요. 얼마 전에 제가 영상으로도 보여드렸었는데 진짜 예쁩니다. 예쁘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아요. 가격대가 저렴하다고 해서 이런 거는 좀 잘 봐야 되지만 그래도 역시 이렇게 허리 벨트 있으니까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스킨케어 받으러 가는 날 데일리룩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런 거 보면 진짜 대단하구나.
있어가지고
아, 이게 계속 내가 배우고 도전하고 해야 되는구나.
아침 심하게 땡기고 오전에 가려고 나와도
안녕. 빠빠.
외모실 겉에 끈적임까지는 아닌데 너무 좋아하는 토니오 오늘 피부 관리 받으러 왔습니다.
<laughs> 귀여워.
<laughs> 안정적인 내 집. 이제 5분만 있으면 스킨케어 끝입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김리사입니다. 오늘은 녹색녹색한 데일리룩을 준비했어요. 이렇게 캐시미어 가디건이랑 새틴 스커트랑 앵클 부츠 신고 시계랑 팔찌를 함께 매치해가지고 조금 유니크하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좀 작은 링귀걸이인데 살짝 좀 볼드한 느낌이고요. 이건 zara에서 산 헤어 곱창 밴드입니다. 근데 지금 뒤에 머리가 튀어나와가지고 하나가 하나가 저렇게 튀어나와 버렸어요. 오늘은 루비우를 발랐는데요. 오늘 루비우 발랐는데 제가 그 전에 립밤을 먼저 바르고 난 다음에 루비우를 발라가지고 살짝 좀 광택이 나는 상태가 됐어요. 이렇게 발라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오늘 바른 게 이 맥 루비우인데요. 다르죠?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이번에 카카오 프렌즈랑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탄생하게 된 맥 베스트셀러 아이템입니다. 얘는 루비우예요. 진짜 맥 하면 딱 떠오르는 그 바로 루비우.
안녕하세요, 김리사입니다. 오늘은 살짝 놈코어 느낌으로 데일리룩을 입어봤습니다. 아직 추우니까 검정 목폴라티랑 안에 받쳐입고 바깥에 이거 모코블링 셔츠인데요. 여기가 또 이런 오버핏이 되게 예뻐요. 이렇게 이번에 한번 득템을 해봤는데 진짜 매력적이네요. 역시 모코블링 이쁩니다. 이거는 제가 zara에서 얼마 전에 구매를 했던 와이드 슬랙스인데요. 얘랑 진짜 케미가 장난 아니죠. 얘는 좀 짙은 차콜 컬러거든요. 근데 안에 검정 목폴라랑 굉장히 잘 어울리고 이 플랫은 착한 구두 제품입니다. 저의 정말 교복 같은 그런 슈즈예요. 오늘 가방은 너무나 귀여운 캐롯백 화이트 요거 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는 까맣지만 가방은 하얗게 포인트를 줬어요. 롱코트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이렇게 입고 오늘 하루도 시작해볼게요.
Everything, so I let her know, gotta let her know. Came through the front door, I'll be ready for her. And if it's what you want, I'ma give it to you. Yeah, promise, I'ma give it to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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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Feel it, baby. Stress is all around us. These high ceilings, and I need it, baby. Pressure it make diamonds. I won't steal it, baby. Silent, baby. Hurts to see you crying. Know you trying, ain't no lying, baby. When I say I need you, greedy, if I have to share you, it was me that all along. Did you?
되게 귀여운 모직 자켓 입었고요. 안에는 zara 반팔티, 화이트 티셔츠 입었고 밑에는 모코블링 슬랙스 그리고 zara 가방입니다. 여기에 zara 코트를 덧 입을 거긴 한데요. 이 핸드메이드 자켓만으로는 조금 추울 것 같아가지고 그 위에다가 zara 코트를 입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데일리룩 이렇게.
네, 그쵸. 제가 이거
도 보니까 다 보이더라고요. 좀 건조해서 더 각질이 일어나는 것 같거든요. 혹시
느끼셨어요. 좀 잘 풀리는 것 같아요. 특히 위는 되게 잘 풀리더라고요. 불편하신 것 같아요. 너무 괜찮죠?
와,
<laughs> 조식 아니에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